네, 여러분 안녕.
한글입니다.
오늘 저희가 갖고 온 웹툰 만화는요, 하프하프라는 그 다운 웹툰에서 갖고 와봤습니다. 제가 하프고요.
전 콤입니다.
그 공, 곰이 이름 뭔지 까먹었어요. 제가 할게요. 근데 이거 제 진짜 귀여운 스타일이라서 잘, 잘 못하지만 제 목소리가 더럽지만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지만
날씨 좋아. 그치? 근데 너 뭐 할 거야?
너 뭐할 거야? 아, 먹을 거야.
응. 나 진짜 먹을 거야?
응, 먹어 치울 거야.
응. 하지만 나 생각보다 맛없어.
네 친구들은 맛있던데?
야, 밥. 응, 성준이 그거 들려줬어. 응. 응. 그럼 나 지금 먹을 거야?
아니, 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.
야호! 그럼 난 가볼게.
배고지면 잡아먹을 거야.
응.
지금 잡아먹어버린다.
응. 하면서 이렇게 일 회가 끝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다음 화를 누르시면 이 편이 이제 옵니다.
이 편, 이 편, 이 편.
근데 제 핸드폰이 좀 느리다 보니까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배고파?
아직
다행이다.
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! 그러지 말고 우리 놀자.
놀아?
신나게 뛰어놀다 보면 배고픈 것도 잊어질, 잊혀질 거야.
음, 넌 다리가 없어서 못 뛰잖아.
나빠! 나 뛰는 거 됐다 잘했거든. 끊겨. 봐봐, 엄청 빠르지? 한 바퀴 돌고 올 테니까 기다려.
자꾸 도망치려 한다, 너.
똑똑해.
꾸꼼, 꾸꼼이구나, 꾸꼼.
아, 꾸꼬미, 꾸꼬미, 꾸꼬미 맞다. 꾸꼬미였어, 꾸꼬미. 그래서 다음 화로 이렇게 또 이 화가 끝나고요. 이렇게.
삼 화, 오 화까지 하죠? 응? 괜찮아. 먹을 거야.
맛있게 먹어.
아,
뿔뿔뿔뿔뿔뿔.
넌 누구야?
누구긴 누구야? 펭귄 처음 봐?
응, 처음 봐.
나도. 나도 니들 처음 보거든? 흥.
난 집에 가야 하니 니들끼리 놀라고. 뿔뿔뿔뿔.
넌 디저트로 먹을 거야.
이런 젠장 불쌍해.
응. <laughs>
아우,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
뭐?
너 내가 어떤 펭귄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지 지금? 난 무서운 펭귄이야. 동네에서 펭귄이란 이름 두 자만 대면 홍해 갈리듯 길이 열렸어. 알아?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응, 잘해.
어우, 야, 아우야, 말을 말아야지.
싸우지 마.
싸우지 마.
이제 너 먹을 거야.
호잉. 나 진짜 먹을 거야?
물론.
<laughs> 야, 노랑이를, 노랑이를 집어. 이렇게 귀여운데 먹을 거야? 나 몰라.
물론.
아빠! 아프잖아. 이거.
미안.
아, 아프지 않게 먹어야 돼.
<laughs> 자국 났어. 음.
기분 나빠. 귄귄이 이름. 예.
킹기니. <laughs>
남극에서 건너온 자칭 슈퍼펭귄.
슈퍼팬.
말만 건드려하고 실제로도 다재다능하다. 하지만 자신 음, 마른데 몇 시간 좀 걸려.
아직도 안 말랐어. 음.
우리 노랑이의 가 그 목욕하는 모습들을 보셨다면 <laughs> 알고 계실 거예요.
난장판. 난장판. 배불러.
시끄러!
삐졌어? 저기.
시끄럽대 또! 배고파.
걸. <laughs>
일로 올라와.
난 배부른데.
너 일로 와. 안 들려, 시청자 여러분들이. 묶어야!
배고파.
먹을 거죠.
<laughs> 조개라도 먹을래?
깨와. 살이 더 쪄져 부족해 부족해.
얘 살 많아.
이거 다 털빨이야. 털빨이야. <laughs> 나 낑긴. 살면서 항상 당당했다.
살면서 항상 당당했다.
누구보다 먼저 들어가서 누구보다 뒤에 나오는 진짜 사나이. <laughs> 세상의 끝을 돌아오겠다면 패기 있게 길을 나섰던 내가 정체 모르는 흰 뚱덩, 똥덩어리에게 마구 빨리고 있다. 쭈쭈쭈쭈쭈 무럭무럭 쭈쭈 무럭무럭. 야, 그만 빨아라. 뀨. 내 성질 나오기 전에 그만 빨라고. 좀 배고픈데. 왜 이 너야?
왜 안 먹고 뭐가 있어? 먹고 왜 안 먹고 있어?
난 꿀 같은 성격의 소유자지. 빨아빨아. 배불러. 꼬르륵.
어.
저게 줄까? 저게를 받고 싶냐? <laughs>
저게 니까?
이거 지금 사 화고요. 오 화까지만 찍고 가겠습니다.
삼십 점 넘어도 될 거야.
너야.
나야, 미안. 잠깐만요. 자니? <laughs>
왜 물어? 아프잖아.
미안.
근데 왜 온 거야? 나랑 놀 거야? 꺼. 난 먹을 거구나.
응. <laughs>
나, 나보다 더 만난 게 있어.
정말? 아, 그게 뭔데?
일로 와, 좀 안 들려. 그, 그게, 음, 어, 갱갱이.
미안.
저주할 테다. 귀신이 되어 복수할 테다. 여기 온 지 어느 일주일, 일주일 어서 고향으로 돌아가 영웅이 되어야 하는데. 이건 그냥 이유 없이 재- 아파! 이건 그냥 이유 없이 재수 없어. 아프잖아! 왜 차는 거야? 너같이 미개한 생물은 차여야 한다. 힝, 내가, 내가 왜 미개해? 넌 두 발로 못 서고 땅을 기기 때문이지.
얘 물개니?
그치만 너도 움직일 땐 뻘뻘 기어다니잖아. 말이 많아. 아우. 지켜줘. 왜 이렇게 시, 너야.
왜 이렇게 시끄러워?
텟, 또 너냐? 눈곰탱이. 왜? 난 저 눈곰탱이가 없으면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겁쟁이야. 아프는 겁쟁이가 아니야. 용감해. 음, 그럼 대결을 통해 입증해 보시지. 하프 대 귄귄. 자, 이렇게 끝, 일단은 오 화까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죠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편에 또 올 테니 기대 기대해주세요.
저도 저도 영.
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전 다음 편에서 뵙죠. 그럼 이만.
루루루루루.